안녕하십니까, 손정목입니다. 오늘은 지난 2주간 여러분들 앞에 놀라울 정도로 보여줬던 다극화 세계 질서의 부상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와 연관해서 미국의 국방전략, 국가방위전략의 변화된 의미와 내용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요. 그 결과 이러한 변화가 한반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도 같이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난 2주 전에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가 중국의 텐진에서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어서 9월 3일 날 중국의 전승절 80주년 행사가 열렸죠. 아울러서 바로 직후에 9월 3일부터 8일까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극동 연방대학에서 동방경제포럼이 또 개최됐습니다. 일단 70개국 정도가 참가했고요. 이어서 9월 8일 날 브릭스 화상 정상회의가 브라질 주도로 열렸습니다. 이렇게 다극화 세계질서를 지향하는 여러 나라들이 상하이 협력기구를 축으로 해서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고요. 연이어서 미국의 국가방위 전략의 변화된 내용도 일부가 공개됐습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 결과는요, 우리가 세 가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유명한 텐진 선언입니다. 이 텐진 선언에서 시진핑 주석은 Global Governance Institute, 글로벌 가버넌스 구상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거를 제안했죠. 그리고 이번에 인도의 모디 총리가 중국과의 관계 불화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압박에 저항한다는 의미에서 상하이 협력기구 중국을 찾았습니다. 중국을 찾아서 러시아, 중국, 인도의 연대가 강화됐죠. 브레진스키가 가장 우려했던 지정학적 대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아울러서 중국과 러시아가 이번에 새롭게 시베리아의 힘2라고 하는 가스관 연결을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 러시아의 가스가 전면적으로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 의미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상하이 협력기구는 이미 정회원국 10개, 파트너국 15개, 그리고 준회원국 2개 해서 전체 29개 나라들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 신청국이 12개국이 더 있다고 하죠. 사실 이 29개 나라들은 대체적으로 다 안보, 협력 이 부분에 있어서 같이 하는 걸로 서로 간에 합의가 되어 있는데요. 이번 텐진에서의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를 거치면서 안보 협력만이 아니고 경제와 문화교류 전반에 대해서도 거버넌스에 대한 개혁까지도 포괄하는 포괄적인 세계적 기구화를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발표된 텐진 선언은 기본적으로 나치즘, 인종우월주의 이념을 부활시키려는 시도, 또 집단학살 및 기타 민간인에 대한 범죄를 정당화하려는 시도, 극단적인 급진적 사상을 조장하려는 시도를 강력히 규탄하는, 이것에 반대하는 기구로서 확고하게 자기 입장을 세웠고요. 이에 기초해서 안보 위협, 초국가적 범죄, 사이버 공격, 마약 밀매에 대응하기 위한 4개의 새로운 상하이 협력기구 센터를 이 각국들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나아가서 상하이 협력기구 개발은행까지도 설립하기로 발표를 했죠. 이런 흐름들은요, 과거의 안보협력 위주에서 확실하게 경제적, 또 문화적, 또 이 정치적 이런 영역까지도 상하이 협력기구의 성원들이 같이 공동으로 협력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상하이 협력기구 개발은행이 설립한다는 것은 이로써 이 브릭스와 상하이 협력기구를 합친 이 다극화 진영의 세 개의 국제은행을 갖게 된다는 것인데요. 상하이 협력기구에서 상하이 협력기구 개발은행을 설립하고 브릭스에서 신개발은행, 그리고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이렇게 세 개의 은행을 설립해서 서방의 IMF나 IBRD에 대응하는 이러한 금융체계를 세웠다. 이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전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브릭스와 상하이 협력기구는 서방의 규칙 기반 질서와 정면으로 대립하는 새로운 세계 질서의 주체로서 또 초석으로서 자기 역할을 확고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브릭스 역시도 현재 이미 브릭스 20가 되었죠. 브릭스 정회원이 10개국, 또 브릭스 파트너국이 10개국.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가운데서 인도네시아가 정회원국에 들어갔고요. 여기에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등도 파트너국에 참가함으로써 소위 아세안의 주요국들이 다 브릭스나 또 상하이 협력기구에 참가하게 되면서 아세안이 실질적으로 세계 다극화 세계 질서의 방향으로 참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세안 10개국인데요. 이 10개국 가운데 라오스도 이번에 상하이 협력기구에 가입하면서 5개 나라가 여기에 참가를 했고요. 여기에 미얀마, 캄보디아 이런 나라들 역시도 여기에 참가를 신청하고 있죠. 이렇게 됨에 따라서 이미 아시아의 거의 대부분의 주요 국들은 이런 세계로운 다극화 세계 질서의 참가를 거의 공식화하고 있다. 그렇다면 한국이나 일본, 필리핀 이런 나라들 정도만이 친서방에 남아있는 이런 모양새죠. 실질적으로 브릭스 E20, 브릭스 10하고 브릭스 파트너 10개국을 합치면요, 이미 구매력 기준 세계 GDP의 45%를 차지하고 있고요. 인구가 절반 이상이 이릅니다. 그리고 중국, 인도, 러시아는 구매력 기준 세계 1위부터 4위까지를 차지하고 있죠. 2위가 미국입니다. 그랬을 때 실질적으로 경제 부분이나 또는 군사 부분이나 모두 다가 이 G7을 서방 측을 능가하는 이런 체계를 갖췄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브릭스들은 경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에너지와 식량, 자원의 보고들이죠. 여기에 이제 만약에 이번에 베네수엘라가 이 브릭스에 가입을 하게 되면요, 세계 에너지 시장의 80%를 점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브릭스와 상하이 협력기구로 모든 경제력, 또 인구, 또 공업 생산 능력 이런 것이 다 결집되고 있다. 따라서 이미 다극화 세계 질서는 대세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브릭스 플러스와 상하이 협력기구가 힘을 합치게 되면 이 공통된 나라들을 제외하면 전체 한 약 39개국이 됩니다. 여기에 조선까지 같이 힘을 보태게 되면 약 40개국 정도가 이미 이러한 다극화 세계 질서에 적극적으로 참가하는 나라들이죠. 유엔 다음가는 세계 최대의 국제기구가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현재 GGI, Global Governance Institute를 제안했던 시진핑 주석의 입장은 이러한 그 다극화 세계 질서에 참가한 나라들이 주체가 돼서 유엔을 개혁하는 이런 흐름으로 나아가는 그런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상하이 협력기구에서 보여줬던 인도 모디 총리의 참석과 이 3거두 정상의 화기애애한 모습들이 사진에 많이 공개가 됐는데요. 푸틴과 시진핑이 베이징에서 새로운 세계 질서의 토대를 놓다, 이런 기사에는 대유라시아를 건설하겠다, 이런 방향이 나와 있습니다. 지배가 아닌 평등과 상호 존중의 뿌리를 둔 국제협력 모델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런 방향이 계속 잘 이어진다면 전승절 88주년, 그러니까 2033년이 되면 대유라시아의 윤곽이 확고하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즉 다극화 세계 질서가 보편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 8년 정도 이후에 가면 지금의 대결 구도가 상당 부분 해결되면서 전 세계가 미국의 패권 질서가 아닌 다극화 세계 질서로 보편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봤을 때 한반도에 있어서의 이런 냉전적인 대결 구도 역시도 그 이전에는 해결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또 돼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게 이 시베리아 힘2입니다. 야말 가스전에서 기존에는 유럽으로 나갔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럽이 자멸적으로 야말 가스전을 통해서 들어오는 러시아의 가스를 거부함으로 인해서 유럽은 지금 거의 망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이번에 중국이 그동안에 주저주저 하다가 러시아로부터의 가스 공급을 전면적으로 수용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중국은 어느 한 나라의 에너지 의존도를 모두 다가 의존하게 되면 나중에 이 관계가 악화되면 이게 상당히 곤란한 처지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러시아에 의존하더라도 절반가량은 호주나 미국의 LNG에 또 가스, LNG를 의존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중국의 입장을 바꿔서 아주 러시아하고 아주 더욱더 완전히 한마디로 뭐 한 집안을 뭐 부부관계가 되는 뭐 이런 정도로까지 확고하게 밀착하는 모양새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너지를 전적으로 러시아에 의존하는 야말 시베리아 힘2죠. 그래서 야말가스전에서 몽골을 거쳐 중국으로 들어오는 이 가스관을 2027년까지 완공한다는 것입니다. 요 그림을 좀 보시다 보면요. 요 점선이 아직 완공이 되지 않은 요 라인인데요. 여기가 지금 바로 블라디보스토크하고 이어지는 사할린 가스전하고도 연결되는 그 라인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야말 시베리아 힘2의 가스관이 이 블라디보스토크에 이어진다는 것이고요. 이 블라디보스토크 바로 옆에 어딥니까? 조선입니다. 그래서 이게 서로 남북관계만 개선이 되면 한국까지도 이 가스관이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은 엄청나게 저렴한 에너지를 러시아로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한국도 경제 발전을 해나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결국은 한국의 이재명 정부가 결국 취해야 될 기본적인 방향은 바로 이러한 브릭스나 상하이협력기구와 같은 이런 새로운 다국가 세계 질서를 만들어 나가는 국가들과 연대를 강화하고 협력을 강화하는 이런 방향, 즉 외교의 다변화를 적극적으로 도모해야 되는 이런 요구가 실제로 이렇게 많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처럼 미국의 요구에 굴복해서 만약에 진짜 3,500억 불을 갖다가 미국에다 갖다 바치고 더 나아가서 뭐 6천억 불까지 갖다 바치면서 미국에 굴종하게 되면은 한국 경제는 거덜날 겁니다. 향후 10년 내에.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진짜 현명하게 잘 선택을 해서 이런 중국과 러시아의 변화, 또 몽골까지도 가세하는 이러한 새로운 변화의 흐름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외교를 다변화시키고 더 나아가서 이런 다국가 세계 질서에 우리도 참가해 나가는 그런 용기와 결단을 보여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상하이협력기구에서 시진핑 주석이 제안한 4개의 이니셔티브가 있습니다. 이제 구상이죠. 구상. 한국말로 하면 뭐 구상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GGI, Global Governance Initiative, 이거는요, 한마디로 유엔을 개혁하겠다는 겁니다. 국제법 기반의 세계 질서를 확고하게 정착시키겠다. 주권 평등, 내정 불간섭, 이 원칙이죠. 이 국제법에 기반한 유엔을 개혁하는 이런 방향으로 글로벌 거버넌스, 글로벌 국제정치, 뭐 국제정치 이렇게 볼 수 있죠. 유엔 안보리를 개혁하는 이런 흐름들을 갖겠다라는 것이 GGI의 기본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GGI의 핵심 5원칙을 제시했는데요. 주권 평등을 수호한다. 국제법의 지배를 준수한다. 다자주의를 실천한다. 인민 중심에 접근한다. 지배 세력, 소수 자본 세력이 아니라 인민 중심에 접근을 하겠다. 그리고 말보다는 실질적 행동을 중시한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이 글로벌 거버넌스 이니셔티브를 실행하는 기본 원칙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나아가서 이 이니셔티브에는 기존에도 발표했던 게 있는데요. 글로벌 발전 이니셔티브. 요거는 상하이 협력기구 개발은행, 이 경제협력관계죠. 자국 통화의 거래, 독자 결제망, CHIPS라고 하는 기존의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독자 결제망이 이미 만들어져서 현재 1,700개의 각국의 은행들이 현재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위프트 달러 결제망에는 약 한 2,200개 정도의 은행들이 가입했는데요. 거의 그에 필적할 정도로 이미 전 세계의 많은 은행들이 이 중국의 중심이 되는 국제 결제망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안보 이니셔티브, GSI라고 하죠. 이 안보 불가분의 원칙을 확고한 원칙으로 제시했습니다. 안보 불가분의 원칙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나의 안보가 중요하면 상대의 안보도 중요하다. 나의 자식이 중요하면 상대의 자식도 중요하다. 이런 걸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런 안보 불가분의 원칙을 어기고 이 나토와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앞세워서 러시아의 안보를 침해한 것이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의 근본 원인이죠. 그래서 이 안보 불가분의 원칙을 확고하게 고수해서 상호간의 이해를 높이는 이런 구상을 적극적으로 제안했고요. 여기에 테러와 마약 등 4개의 세계센터를 세우는 거. 이게 다 글로벌 안보 이니셔티브의 사업 진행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문명 이니셔티브, 각국의 문화, 청년 교류 이런 걸 확대하고 그래서 상호 간의 적대적이고 상호 간의 대결적인 이러한 어떤 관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상적으로 그리고 각각의 새로운 젊은 세대들이 교류를 확대해서 인류 공동체, 세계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자 이런 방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이런 것이 제대로만 실현이 정말 말대로 실행이 된다면 전 세계는 이런 전쟁과 끊임없는 대결의 연속이 아니고 상호 평화와 대화, 협력의 새로운 국제 질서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하이협력기구의 이런 성과들은 아마 향후에 중국과 러시아뿐만이 아니고 여기에 소속된 나라들이 이 방향으로 나가는 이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게 다 아시겠지만 이번에 전승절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참석을 한 것이죠. 어쨌든 이 중국과 러시아가 대등하게 맨 앞줄에 서서 이 천안문 망루에 올랐던 이런 아주 인상 깊은 장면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텐데요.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사실상 이것은 중국이 러시아에 이어서 조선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왕에 이제 중국이 조선의 비핵화를 요구하면서 그러한 쌍계 병행 등의 조치들을 요구했던 것들이 실제로 이제 완전히 걷어들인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이고요. 아울러서 유엔이나 미국의 압박에 의해서 행했던 소위 대조선 제재, 여기에 동참했었죠. 이것을 중국이 완전히 걷어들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러 대북 제재가 무력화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나아가서 중국이 다극화 실현의 핵심 3주체로서 조선을 같이 함께 공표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조선이 앞으로도 이런 국제 다자 무대에서 자기 역할을 더 높여나가는 이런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 전승절 행사에서 시진핑 주석은 현재 인류는 평화와 전쟁, 대화와 대결, 상생과 제로섬 게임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발표했는데요. 결국은 이 평화 전쟁, 대화 대결 이런 어떤 양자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선택해야 될지는 어디겠습니까? 결국은 평화와 대화겠죠. 이런 방향으로 전쟁을 억제하면서 새로운 세계 질서의 전환을 추동하겠다. 여기에 조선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모양새를 이번에 처음으로 공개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도 유엔을 거론하면서 유엔 등 다자계기에 공동과 근본 이익을 보호할 것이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하죠. 이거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조선이 앞으로 유엔 무대에서 적극적으로 보다 더 활동을 폭을 높일 것 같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GGI, Global Governance Initiative, 이런 방향과 일맥상통하는 건데요. 그리고 유엔 안보리를 개혁하고 그리고 이 글로벌 사우스의 입장을, 신흥국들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보다 유엔에 반영시키고, 또 나아가서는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를 이쪽 유라시아 쪽으로 이전하겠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정말로 2033년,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전승절 88주년 뭐 이런 정도쯤이 되면 전 세계 미국의 1급 패권이 거의 완전히 무너지고 새로운 다극화 세계 질서가 보편화되면서 사실상 새로운 세계 질서 하에서의 새로운 국제 연합기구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이 이제 기존의 미국 중심의 뉴욕이 아닌 새로운 곳으로서 이전하는 이런 산전벽해에 아주 커다란 전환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함께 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이번 전승절 열병식에서 공개된 중국의 첨단 무기체계죠.
대륙간 탄도미사일, 둥펑 61, 또 G랑3 같은 잠수함 발사 미사일, 또 신형 전략 폭격기, 젠 20, 이런 등등, 젠 10, 젠 20, 젠 35 이런 등등의 신형 전략 폭격기가 나왔죠. 여기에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 YJ-21, 또 20m급 무인 잠수정, 또 트럭에 탑재된 레이저 무기. 이 레이저 무기는 드론을 잡는 데는 아주 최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AI 기반의 무인 전투체계, 이런 등등의 미국이 가지지 못한 첨단 전력을 총망라해서 육해공 전체와 우주까지를 아우르는 핵 삼위일체 체계를 처음으로 완전히 공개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완전한 전략무기 국가이다 라는 것을 전 세계에 선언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죠. 여기에다가 단지 무기만이 아니고 아주 규율 잡힌 육해공 우주 사이버 군대의 그 열병 분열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 세계가 특히 서방 측은 깜짝 놀랐고요. 사실 이러한 군사력의 변화는 미국의 Foreign Policy, 기존의 군산복합체 입장을 대변하는 정치 전문지죠. 이 잡지에서도 중국 군대가 지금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로 대단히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수요일의 퍼레이드는 지역의 군사균형이 돌이킬 수 없이 변했다는 것을 증명했다. 결국은 이 남중국해 일대에서 또 동아시아 일대에서 중국 견제, 중국의 억제를 목표로 한다는 미국의 군사 전략이 사실상 실현되기 어렵다라는 것을 미국이 스스로 인정한 이런 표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런 것도 반영이 됐겠죠. 이러한 조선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의 첨단 핵무력과 재래식 무력 역시도 첨단의 무기체계를 미국이 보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패배의 결과 펜타곤이 더 이상 과거와 같은 포위 전략을 기본으로 한 그런 일극 패권 전략을 계속 유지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인정한 이런 변화가 나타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펜타곤의 국가방위계획이 기존의 중국 억제에서 본토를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본토를 방위하고 그리고 아메리카 대륙 서반구라고 하죠. 이 서반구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 세력권을 지키는 이러한 방향으로 수세적 방어적으로 미국의 국가방위계획에 바뀌었다라는 것이 폴리티코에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미국의 국가방위 전략이 그 바이든 때 대단히 공격적이었습니다. 동맹을 앞세워서 미국의 국가 이익을 실현하겠다. 결국은 동맹들을 규합을 해가지고 그래서 러시아와 중국 또 조선을 적극적으로 포위 압박하는 이러한 전략을 실행했었고 흔히 말하는 신냉전 구조를 만들어냈었죠. 그런데 트럼프 정부에서는 이게 근본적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본토 방위를 위주로 해서 중남미에서의 미국의 세력권을, 영향권을 유지하는 또 그걸 확대하는 이런 방향으로 미국의 국가방위 전략이 바뀌었다. 아주 근본적으로 큰 변화죠. 큰 변화입니다. 그래서 지난 12일 날 처음으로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과 둥진 중국의 국방장관이 통화를 했는데요. 여기서도 미국은 중국과의 대립을 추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명을 했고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아시아 태평양에서 이익을 방어하겠다, 이런 정도로 되게 소극적으로 표현을 했죠. 결국 워싱턴이 기존에 트럼프 대통령도 정치 경제적으로 중국과의 협력을 강조했고 군사적으로는 중국과 대결하는 이런 모양새였는데 이게 이제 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과도 이제 대결적인 군사적인 대결을 추구해 나가는 이런 모양새보다는 상당히 긴장을 완화하는 방향 쪽으로 나아가면서, 그러면서도 아시아 태평양에서의 미국의 영향력을 어느 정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이런 모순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조건 하에서 이제 한국과 일본을 앞장 세워서 그러면서 중국과 대결하게 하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좀 깔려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미국이 빠지면서 한국과 일본이 앞장서서 과연 중국과 대결하는 그러한 군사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볼 때는 그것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 나토가 만들어질 때는 미국의 힘이 압도적으로 강하고 세계 경제력의 절반을 차지하고 군사력도 세계 최강이라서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유럽의 각국들을 끌어모아가지고 나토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거기에는 많은 미국의 투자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처럼 나토, 미국의 힘이 결정적으로 약화된 조건 하에서 별다른 어떤 미국의 참여나 지원 없이 한국과 일본이 독자적으로 중국을 상대하는, 또 중국과 대결하는 그러한 군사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미국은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아시아 태평양의 이익을 방어한다고 하면서 대결 구조를 갖지만 점차적으로 뒤로 물러나는, 이미 괌으로 이동이 실행이 됐다, 시작이 됐다, 이렇게도 많은 보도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과정에서 트럼프가 국방부를 전쟁부로 개명했죠. 이거 갖고 또 사람들이 말이 많았는데요. 전쟁부로 개명한 이유가 뭐냐? 첫째는 미국의 민주당 지역에서 치안 유지가 상당히 불안해지고 그리고 많은 범죄가 늘어나는 이런 문제에 대응해서 아예 군을 동원해서 여기를 정리해 나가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결국 민주당이 우월한 그런 주들에서는 치안이 만약에 트럼프가 보낸 군에 의해서 잡혀나간다면 결과적으로 민주당의 기반은 약해질 것이고 트럼프의 지지 기반은 더 늘어날 이런 방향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년도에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상당히 유리한 조건으로 트럼프가 우위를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현재 베네수엘라에 대한 군사적 압박을 포함해서 볼리비아라든지 또 칠레 등에 대한 정권 교체 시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위 마가와 유사한 입장을 갖고 있는 보수적인 정부의 새로운 창출을 도모하는 것 같습니다. 과연 뭐 그것이 과연 뜻대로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특히 베네수엘라의 군사력이 결코 약하지 않은 조건 하에서 과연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침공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군사복합체들의 이해를 어느 정도는 담보해주는 이러한 군사조치를 취하고 그러면서 이 동아시아 쪽에서는 점차적으로 물러나는 이런 모양새를 갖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아울러서 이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마드리드에서 열렸던 미중 무역 협상이 잘 됐다. 그래서 이제 19일 날 시진핑 주석과 통화하겠다. 이렇게 되면서 점차적으로 에이펙에서의 중미 정상회담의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도 미국과 중국이 대결하기보다는 대화 협력을 진행하는 이런 과정이 되겠다. 뭐 이렇게 된다면 한국 입장에서 상당히 유리해지죠. 한국 입장에서도 계속 미국이 중국 견제나 중국과의 어떤 관계를 약화시킬 걸 요구하고 있다가 만약에 미국 스스로가 이렇게 중국하고 전면적인 협력을 더 강화하게 된다면 당연히 한국 입장에서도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더욱 적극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미국 간의 이러한 정치, 경제, 또 군사적인 대화와 협력이 강화된다는 것은 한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미동맹 현대화라고 하는 이러한 뭐 중국을 압박하는 또 중국과 대적하는 그러한 새로운 형태의 동맹구조 또 뭐 소위 뭐 집단방위 나토와 같은 그러한 것을 해보겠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이러한 것을 추진해 나가는데 근본적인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서 미국이 어쨌든 본토 방위 쪽 위주로 바뀌어 나가고 여러 차례 나왔던 미군 감축이 현실화되어 나가는 가능성이 충분히 더욱더 보여지게 되고요. 각국의 방어는 각국의 책임져라라고 하는 이런 시도들이 더욱더 노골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 영국에 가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영국에 대해서도 이러한 자국 방어는 자국이 책임지는 이런 걸 요구했다고 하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하려면은 자국 방어를 자국이 책임지게 하려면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의 전시작전권을 돌려줘야 되는, 또 한국 입장에서 전시작전권을 환수해야 되는 이런 요구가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반도에 있어서의 군사 지형이 근본적인 변화가 예고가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런 과정에서 조미 간의 평화협정이 얘기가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쯤일지 저도 뭐 감히 예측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렇게 오래지 않은 장래에 조선에서 한반도에서의 평화협정의 흐름들이 가시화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